경남에서 15일 코로나19 확진자가 쏟아졌습니다. 진주와 김해, 양산 등 지역 곳곳에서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성군 간부 공무원 3명이 평일에 연가를 내고 한 지역업체 대표와 골프를 친 사실이 드러나 고성군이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를 두고 반대의 목소리가 거셉니다. 일본 오염수에 대한 위험성을 따져봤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안전속도 5030 정책이 시행됩니다. 운전자들의 생각은 어떤지 여론은 지금에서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15일 경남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쏟아졌습니다. 15일 오후 5시 기준 경남에서는 전날 오후 5시 이후 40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역별로는 진주가 19명으로 가장 많고 김해 10명, 양산 6명, 통영과 의령, 밀양, 산청, 사천에서 각 1명입니다. 특히 이번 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낮춘 진주는 연일 두 자릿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이날 확진자 동선에 경남도의회가 있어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도의원, 취재진 등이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안전속도 5030 정책이 시행됩니다. 도심 일반 도로에서는 시속 50km로 달려야 하는데요. 5030 정책을 두고 지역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민 기자가 여론은 지금에서 들어봤습니다.
차들이 쌩쌩 달리는 창원 도심의 한 도로. 이번 주말부터는 지금보다 차량 속도를 낮춰야 합니다. 도심 일반 도로는 시속 50km, 어린이 보호구역 등 이면 도로에서는 시속 30km로 제한하는 안전속도 5030 정책이 시행되기 때문입니다. 일부 도민들은 사고를 예방하는 정책이라며 반가움을 표시했습니다.
운전하면서 조금 그러니까 급할 때 답답한 면은 있어도 속도가 줄면 사람들이나 차량이 많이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하면 사고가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찬성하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뭐 50km로 뭐 <laughs> 아니 뭐 안전도 중요한데 60km도 답답해 죽겠구만 50km로 낮추네.
또 택시기사들을 비롯한 운송 관계자들도 난색을 표했습니다. 도로 교통체증이 유발되고 배차 시간이 안 맞아 근무하기가 더 어려워질 것이라는 겁니다.
일반 시내에서는 50은 저는 좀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리고 우리 이제 이 택시 영업용들은 정말 힘들어집니다, 지금. 그러되면은.
무슨 말씀이십니까?
버스는 시간 배차가 간격이 있거든요. 시간 간격이 있는데 이제 다문 이 큰 도로에서 10km, 작은 도로에서 10km씩 줄으면은 그럼 그 시간을 맞춰놨는데 조금씩 줄이다 보면은 시간이 바쁘니까 버스가 더 안 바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에는.
한편 부족한 홍보 탓에 아예 5030 정책이 시행되는 줄 모르는 도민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TV도 잘 안 보고 라디오도 잘 안 들어서 아직 거리에 이렇게 뭐 플랜카드 이런 게 많이 안 붙어 있으니까 저희가 그걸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안전속도 5030 정책을 두고 도민들의 의견이 나뉘고 있는 가운데 경상남도 경찰청은 지역별로 3개월간 유예기간을 거쳐 단속할 예정입니다. 헬로TV 뉴스 김영민입니다.
정부는 물론 지자체와 시민단체들이 연일 일본 정부의 오염수 배출 결정에 규탄을 쏟아내고 있죠. 바다에 버려지는 방사성 물질이 결국 우리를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인데요. 그런데 과학자들 사이에서는 엇갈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면 오염수는 필리핀 동쪽과 일본 남쪽 바다를 거쳐 북쪽으로 올라가는 쿠로시오 해류를 따라 북태평양으로 유입됩니다. 다시 북적도 해류에서 쿠로시오 해류를 만나고 일부는 일본으로 또 일부는 대만 난류를 통해 우리 바다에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과정이 4, 5년 정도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6, 7개월 안에 부산에 도달할 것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지난 2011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독일의 헬름홀츠 연구소가 방사능 오염수의 바다 확산에 대해 연구한 시뮬레이션 영상을 보면 방사능 오염수의 바다 유입 이후 7개월가량이면 우리나라 연안에까지 퍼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 경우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은 어떨까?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발생한 오염수를 이 바다에 배출하기로 결정하면서 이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삼는 어민들의 생계, 또 국민들의 안전에 큰 위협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큽니다. 오염수를 배출할 경우 어떤 위험이 있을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에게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오염수 배출로 가장 큰 걱정은 방사성 물질인 삼중수소가 한국 근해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트리튬으로 불리는 이 삼중수소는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는 12.3년, 완전히 사라지려면 수십 년이 걸립니다. 지난 2월에는 일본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잡힌 우럭에서 기준치의 5배에 달하는 방사성 물질 세슘이 검출되기도 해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발암물질인 이 트리튬, 삼중수소는 이제 기준치 이하로 방류한다고 지금 40분의 1 희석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하더라도 이 방사능의 경우는 기준치가 따로 의미가 없어요. 장기적으로 가면 이게 축적이 되기 때문에 특히 바다라든가 이런 데 가면 이 해양에 대한 어떤 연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를 사실은 잘 모른다는 것이고요.
하지만 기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 연안까지 왔을 때 방사능 농도는 상당 부분 낮아져 영향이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서울대 원자핵 공학과 주한규 교수는 오염수를 희석해 방류하고 태평양이 다시 희석된 뒤 우리나라 연안에 오는 것을 생각하면 지극히 낮은 농도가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대한방사성 방어학회 김교윤 회장도 한 언론 기고를 통해 해양 방출일 때 일반인의 피폭 방사선 선량 수준이 연간 한도보다 훨씬 낮은 만큼 방사선 영향은 거의 없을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시민사회와 지자체들의 걱정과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해양 생태계가 오염수의 영향을 받게 되고 먹이 활동을 통해 해양 생물들의 몸속에 쌓이는 방사능 물질을 사람이 먹게 된다며 오염수 방류 철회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감시와 정보 공개, 검증이 최선의 방안이라며 지금이라도 신뢰할 만한 연구기관 등을 통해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국내 연구를 본격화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국내 섬 정책 전반을 책임질 한국섬진흥원의 설립 지역을 놓고 전국 6개 시군이 유치전을 펼쳤는데 행안부의 최종 선택은 목포였습니다. 신안과 힘을 합친 목포와 달리 남해와 통영이 합치지 못한 게 원인이라는 분석부터 애초에 기울어진 운동장이었다는 지적까지 다양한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진욱 기자입니다.
생산 유발 407억 원, 부가가치 274억 원, 한국섬진흥원 유치 시 지자체가 얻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대 효과입니다. 여기에 국내 섬 정책을 책임진다는 상징성까지 더해지면서 당초 유치 전엔 9개 지자체가 뛰어들었습니다. 이후 신안과 군산, 홍성이 포기 의사를 밝혔고 남해와 통영, 목포 등 6곳이 최종 경쟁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14일 정부는 목포시를 최종 설립지로 결정했습니다. 목포에서 과거 섬의 날 행사를 개최했고 섬진흥원 설립을 처음 제안하는 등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였다는 평가입니다.
지역의 많은 그 연구 단체라든지 그런 곳들과 같이 해서 뭐 연계할 수 있는 것이 용이한다든지 접근성이 좋다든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
바다로 둘러싸인 섬 지자체임을 내세우며 유치전에 나섰던 남해군은 실망스러운 표정입니다. 특히 해저터널과 더불어 서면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 꼽았던 터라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해안선 도시에서 이렇게 보면 남해가 중심인데 그래도 여기가 최적지가 아닐까 우리는 뭐 생각했는데 아쉽지만 열심히 했고 새로운 도전의 기회로 삼는다고.
경남 내부적으로는 단일화를 못한 점이 패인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전남의 경우 신안이 유치 포기와 함께 목포를 지지하며 힘을 실은 반면 경남은 통영과 남해 두 곳이 나서면서 도 차원의 지원이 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해나 통영은 성향이 완전 틀린 시군이다 보니까 각각의 유치전을 했기 때문에 도에서 어느 한쪽 편을 들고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어요. 일단 양쪽 다 신청을 하는데 무리 없도록 하는 방향으로.
한편에서는 애초부터 목포 쪽으로 기울어진 유치전이었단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남해군이 사활을 걸었지만 결국 탈락의 고배를 마신 한국섬진흥원 유치전. 다만 정부가 전례가 없다는 이유로 평가 순위와 점수를 공개하지 않으면서 남해의 강점과 약점이 무엇인지, 다른 공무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SCS 조준욱입니다.
한편 한국섬진흥원 유치에 실패한 통영시도 15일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은 한국섬진흥원 유치에는 실패했지만 유치 과정에서 보여준 시민들의 성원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통영시는 뛰어난 지리적 이점과 교통망을 앞세워 섬진흥원 유치전에 나섰지만 신안군의 양보로 전남 단일 후보로 나선 목포에 밀려 아쉽게 탈락했습니다. 고성군 간부 공무원 3명이 평일에 연가를 내고 한 지역업체 대표와 골프를 친 사실이 드러나 고성군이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고성군청 과장 2명과 계장 1명은 지난 8일 연가를 내고 창원에 있는 한 골프장에서 모 업체 대표와 골프를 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골프를 친 것은 맞지만 골프장 코스 사용료인 그린피는 각자 계산했다고 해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성군은 감사에 착수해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도 보건소장의 생일 파티를 열어 물의를 일으킨 고성군 보건소가 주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행정안전부는 고성군 보건소 공무원들이 소장 생일 파티를 연 것은 공무원 품위를 훼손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3분 정도로 간략히 진행된 점과 평소 방역 업무에 최선을 다한 점을 인정해 보건행정 담당에게만 주의 처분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1월 18일 고성군 보건소 직원 10여 명이 모여 보건소장의 생일을 축하하는 사진이 알려져 물의를 빚었습니다. 화려한 벚꽃이 지고 나면 봄의 절정을 알리는 꽃이 있습니다. 바로 철쭉이죠. 우리나라 대표 철쭉 명소 바로 합천 황매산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철쭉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아쉽지만 내년을 기약하셔야겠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축제가 취소됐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합천군 산림과 이재현 황매산 관리 담당 연결돼 있습니다. 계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합천군청 산림과 황매산 관리 담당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현입니다.
네, 계장님, 봄의 기운이 완연하게 느껴지는 요즘인데요. 합천 황매산 철쭉도 피어나고 있겠죠? 현재 개화 상황 어떻습니까?
아, 예, 지금 보면 지난 주말부터 이제 철쭉 꽃봉오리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철쭉은 예년보다 좀 일찍 필 것으로 예상하는데 어제 이제 갑작스런 한파로 인해 가지고 황매산이 영하 2도까지 떨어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꽃봉오리가 일부 올라온 꽃봉오리는 조금 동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계속된 한파가 없으면 올해는 한 4월 25일 전후해 가지고 이제 철쭉이 만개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철쭉 만개 시기가 머지 않았네요. 기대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합천군이 올해도 황매산 철쭉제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2년째 열지 않는 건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최근 이제 코로나19 4차 유행 조짐이 좀 보이고 있고 저희 지역 내에서도 이제 코로나19 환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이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제 황매산 철쭉제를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계장님, 철쭉도 아예 볼 수 없는 겁니까?
아니요, 작년에는 저희가 황매산 정상으로 올라간 입구를 봉쇄해가지고 황매산 정상 주차장까지 차량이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황매산 철쭉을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저희 황매산 정상 주차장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별적 황매산 철쭉 관람은 가능합니다.
예, 그렇군요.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스트레스 그리고 깊어가는 봄에 겸사겸사 황매산 철쭉 보러 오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걱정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전해주시겠습니까?
저희 합천 황매산은 이제 전국 최대의 철쭉 군락지로서 철쭉 군락지 주차장까지 이제 차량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이 찾고 있는데 올해 황매산 철쭉이 취소되었지만 또 많은 상춘객이 황매산을 찾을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찾는 만큼 방문객들 안전을 위해서 이제 코로나19 방역 수칙, 마스크 쓰기라든지 사회적 거리두기, 이걸 꼭 준수해가지고 철쭉 구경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황매산 철쭉제 아쉽지만 내년을 기약해 봐야겠습니다. 아쉬운 분들을 위해 황매산 철쭉 소식 종종 전해주시고요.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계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로나19로 취소를 결정한 황매산 철쭉제 소식 알아봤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쿠팡이 창원 진해물류센터에 창원 시민을 우선 채용합니다. 창원시와 쿠팡은 15일 창원 시민과 취업 취약계층을 진해물류센터 직원으로 먼저 선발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쿠팡은 오는 19일부터 다음 달 7일까지 매주 두 차례 진해구청 대회의실에서 채용 설명회와 현장 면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년까지 관리와 배송 인력 등 3,200여 명을 차례로 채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는 20일까지 고성군 국민체육센터에서 제51회 회장기 전국장사 씨름대회가 열립니다. 올해 첫 씨름 전문체육대회로 초중고와 대학, 일반, 여자부 경기가 펼쳐집니다. 특히 지난해 코로나19로 열리지 않았던 초등부와 중등부, 여자부 경기가 올해 재개됩니다. 선수단과 모든 대회 관계자는 코로나19 진단검사 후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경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 고성군민 50명까지 관중 입장이 허용되며 경기장을 방문할 때는 문진표와 출입 명단 작성, 발열 체크 등을 해야 합니다. 모든 씨름 경기는 대한씨름협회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15일 창원 진해구 해병대 발상탑에서 해병대 창설 72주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유공해병 전후표창 수여와 축사, 그리고 해병대 제창 등의 순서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허성무 창원시장이 지역사회와 해병대 전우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해병대 전우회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코로나19의 확산 속에서
함안군의회가 15일 군의회에서 개원 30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광섭 의장은 기념사에서 새로운 30년 역사에 시작하는 출발점으로 군민에게 희망을 주는 의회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개원식은 코로나19 예방 차원에서 조근제 군수와 군의원 등 최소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지난해 경남의 친환경 농산물 인증 면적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 경상남도는 2020년 친환경 농산물 인증 면적이 5,364헥타르로 전년 대비 396헥타르가 증가했으며 증가율은 8%로 전국에서 가장 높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전국적으로 최근 몇 년간 친환경 농산물 인증 면적이 감소하거나 정체 상태라는 점을 보면 적지 않은 증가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생태농업단지 조성과 친환경 농산물 판로 다각화 등 기반 마련을 내실 있게 추진해온 성과가 나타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창녕군이 천연기념물인 제198호인 따오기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채널명은 따오기며 지난 13일 야생방사한 우포 따오기의 특징 등이 담긴 첫 영상이 게시됐습니다. 군은 앞으로 이 채널에 따오기의 훈련 과정과 새끼 따오기 성장 과정 등 다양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따오기는 지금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과학자들 간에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제거되지 않는 삼중수소는 아무리 희석시키더라도 총량은 변하지 않는다며 환경과 인체에 미칠 영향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의견도 있습니다. 정화되고 희석된 오염수가 거대한 태평양 바닷물에 1조분의 1 이상으로 또다시 희석되기 때문에 영향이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국민은 헷갈립니다. 공신력 있는 정부기관이 과학적이고 객관적 사실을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근거 없는 공포를 조장하는 것도 잘못된 낙관을 갖게 하는 것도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